안녕하세요, 같편입니다. 오늘은 세계여행 젊을 때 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좀 나이를 먹고 하는 게 좋을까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제가 세계 여행을 했을 때 저는 딱 중간이었어요. 30대 초반에 여행을 했는데 정말 절대 다수가 젊은 친구들이었습니다. 20대 초반, 중반, 후반. 그런데 반대로 50대, 60대, 70대 분들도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절대 밀리지가 않았어요. 그러면서 아, 젊을 때 가면 저런 게 좋겠다. 아, 그런데 또 나이 들고 가면 또 저런 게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먼저 젊을 때 여행을 하게 되면 자, 넘치는 힘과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정말 빡빡한 막 힘든 막 하이킹 이런 일정들 잘 소화할 수 있습니다. 돈이 좀 부족해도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고 일정을 줄이고 단축시켜서 뭐 어르신들이 일주일 동안 해야 될 거 이 친구들은 이틀 안에 끝내버리고 이동을 한다든지, 혹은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면서 여러 가지 교류를 하고 또 뭔가를 익힌다든지 하는 그런 장점들이 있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른 건 다 제가 봤을 때 중요하지 않고요. 포인트는 바로 내가 가치관이, 내 잡이, 내 미래가 설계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여행이라는 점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세계를 여행한다라는 거는 정말 다양한 문화와 사람과 사고방식과 그런 것들을 경험을 할 수 있는데, 그 경험이 내 미래를 이제 출발하려는 그 단계 전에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것이 반영된 어떤 설계가 나온다는 거죠. 아, 나는 결혼을 누구랑 해야겠다. 나는 삶을 여기서 살아야겠다. 나는 직업을 이런 종류로 가져가야겠다 라는 결정을 세계여행 이후에 한다. 이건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경험 없이 결정하면 대단히 제한적이겠죠. 물론 한국 안에서도 엄청난 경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만 세계여행만큼 쉽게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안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려면 정말 많은 시행착오와 진입장벽을 뚫어야 되는데, 세계여행은 그냥 세계여행 가겠다고 결정하고 돈만 있으면 끝나니까 시작하기가 쉽다는 겁니다. 그렇게 쉽게 시작할 수 있지만 그 경험의 다양성 그리고 그 경험의 깊이 면에서는 정말 다른 그 어떤 것도 비비지 못할 만큼 강력한 충격이라는 거죠. 그래서 젊을 때 가면 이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건 또 다시 말하면 단점이기도 합니다. 왜냐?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인으로 태어났고 아마 한국어를 가장 잘 할 텐데, 그렇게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한국에 다시 돌아오면 되게 현실을 불만스럽게 받아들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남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것들에 대해서 괜히 싫어지고 괜히 뭔가 뭐 후져 보이고 뭐 자기는 좀 더 뭐 많이 알고 있으니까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 막 어깨뽕이 차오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건 결코 좋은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나이를 먹고 가게 되면 이미 내 가치관, 내 삶은 어느 정도 흘러갔기 때문에 더 이상 뭔가 극적인 변화를 노리고 여행을 하는 건 아닐 겁니다. 그냥 지금까지 잘 살았고 이제 이 세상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나의 이 고정된 눈으로다가 한번 구경이나 해보자 라는 마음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들, 새로운 어떤 가능성 같은 것들은 어느 정도 닫혀 있고 그냥 이제 여유 있는 시간과 돈을 쓰면서 즐기는 게 되는 거죠. 나의 피와 살이 된다기보다는 나의 케이크와 나의 피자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그만큼 얻는 것, 어떤 지식적인 것, 내 삶의 발전 이런 것과는 좀 거리가 멀지만 어떤 즐거움, 뭐 이런 것들, 어떤 경험, 지적 만족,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만족감이 있을 겁니다. 물론 이제 나이가 좀 너무 많이 들어서 몸이 좀 피곤해서 체력이 좀 딸려서 젊었을 때 할 수 있었던 액티비티 몇 가지들을 못하는 단점도 있겠죠. 나이는 앞으로 가기만 합니다. 뒤로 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정을 한다면 그 결정한 시점이 가장 젊은 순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세계여행 가실 거라면 잘 고민해 보시고 이 세계여행의 경험이 내 인생에 정말 피와 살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신다면 좀 빨리 가셨으면 좋겠고, 아, 뭐 세계는 뭐 모르겠고 난 내 삶 열심히 살다가 경험이나 좀 해볼랜다 하신다면 열심히 사시고 나중에 노후에 버셔서 편안한 마음으로 총알 잔뜩 챙겨서 젊었을 때는 돈이 없어 못하는 것까지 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계여행 가시는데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같편이었습니다.